연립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y 값인데, 그러니까 너희가 이게 네 번째 유형이라고 내가 가리키는 거니까 일단 이 차항을 소거해야 되겠다라고 너희가 이야기를 하겠지만, 일단은 너희가 이런 문제를 보면 사실 경우의 수는 두 가지야. 상수항을 소거할 것인가 이 차항을 소거할 것인가, 경우의 수는 두 가지 중에서 너희가 생각을 한다고. 내 말 맞아 얘들아? 이거 이해돼? 지금 나는 마지막 유형이니까 이 차항을 소거를 할 거지만 너희가 경우의 수는 두 개야. 아, 이거는 상수항을 소거해 볼 수도 있겠고 이 차항을 소거해 볼 수도 있겠다. 만약에 상수항을 소거한다 치면 위에다 몇 곱해? 위에다 몇 곱해야 돼 얘들아? 구 곱하고 밑에다 몇 곱해줘야 돼? 팔 곱해가지고 빼줘야 되는 거 맞아? 좀 분위기가 싸한 건 알겠지, 그치? 구랑 팔 곱하면 너무 커지잖아, 그치? 뭔가 느껴지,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건 있잖아, 그치? 이 차항을 소거하는 게 꼬라지가 봐봐, 얘들아. 이게, 이게 딱 이렇게 몇 곱하면 돼, 여기다가 이를 딱 곱해주면 빼면 딱 없어지니까 뭔가 팔이랑 구 곱하는 것보다는 어떠니 좀 끌리지, 그치? 니네 그런 거 기가 막히게 알잖아. 계산하다가 아, 이건 아니다. 여기에 내가 어, 이거 투자할 필요가 없다. 이건 별표다. 이건 별표 쳐도 된다. 이런 건 알잖아, 그치? 그래서 너희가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위의 식에다가 이를 곱할 거야. 밑에 식은 가만히 놔둘 거야, 얘들아. 그래서 얘들아 위에 거 아래 거 뺄 거야. 빼면 얘들아 이 차 항이 어떻게 되니? 소거가 되는 거 맞아. 이 차 항 소거. 자, 얘들아 위에서 아래 거 빼주시면 삼 엑스 더하기 y가 몇이 나오니까 얘들아 칠이 나오게 되는 거 맞아. 오! 야, 우리 목적이 몇 차식 찾는 건데? 일 차식이 나오셨네. 끝났네. 맞아 얘들아. 일 차식이 나오는 순간 그냥 멍 때리고 보는 게 아니라 끝났다라는 걸 너희가 알아줘야 되는 거야. Y 대신에 뭐 대입하니? Y 대신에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칠을 대입을 해주면 되겠지. 맞아. 그래서 어디다 대입하든 상관은 없는데 아무래도 얘들아 그 위에 거가 밑에 거보다는 좀 더 간단하잖아 얘들아. x제곱 계수가 일이니까, 그지? 그래서 여기다 대입 한번 합니다 얘들아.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할 거야 얘들아. 그래서 이제 그 y 자리에다가 넣어주면 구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십이의 x에 그 다음에 이제 사십구 여기다가는 이제 그대로 써주고 얘들아. 그럼 너희가 얘들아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이 될 거고 얘네 두 개 하면 플러스 사십이에다가 얘들아 마이너스 x니까 사십일 되지. 사십일에 x.
여기 넘어가면 얘들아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사십구니까 마이너스 몇 가지 있어? 오십까지 있어. 오, 신기하게도 약분이 안 돼.
아,
그래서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십일 엑스 더하기 오십은 몇이다? 영이다 라고 좀 가줘야지 돼. 이 말 이해되겠니 얘들아? 그럼 얘를 이제 인수분해를 해야 돼 얘들아. 얘를 인수분해 어떻게 하니? 인수분해를 해야 돼. 자, 빨리 찾아봐. 빨리. 뭐 곱하기 뭐야? <clears throat> 팔이랑 하게 되면은 사랑 먼저 한번 해볼까 얘들아? 사 엑스랑 이 엑스를 먼저 한번 해볼게. 사 엑스랑 이 엑스를 먼저 한번 해보게 되면 너희가 십이랑 오 하면 안 되지.
어,
이랑 이십오랑 팔,
팔 일인가?
이, 팔, 이, 삼,
네, 팔, 일,
음, 그치.
오,
여기가 여기가 오고 아닌데?
오, 오, 이,
이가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이십오로 해주면 되지.
이십오.
네,
뭐, 이게, 이게 제일, 이게 제일 어려운데 얘들아. 이게 제일 난관인데? <laughs> 그래가지고 x가 정수라 그랬으니까 정수는 뭐 나오는 거야? 정수는 이만 나오는 거 맞아.
네,
팔분의 이십오도 나오긴 하지만 여기 몇 나오는 거야 얘들아? 이가 나오게 되니까. 자 얘들아, 와, x에다 이 넣어주면 y는 몇 나와? 일 나와.
아, 네,
그래서 x는 몇이고 얘들아? 이고 y는 몇? 정수니까 하나만 답을 해주면 되지.
네.
정수라 그랬으니까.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. 그래서 이게 몇 번째? 네 번째 유형입니다. 알겠니?